수행자의 감성으로 빚어낸 도자기 작품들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보령 세운사 주지 정운스님이 칠 년 만에 도예전을 선보이고 있는 건데요. 힐링과 치유의 공간으로 이석호 기자가 안내해드립니다.
겨울잠에서 깨어난 두꺼비 가족들이 따사로운 봄이 왔음을 알립니다. 투박하지만 귀여운 모습으로 금방이라도 뛰어오를 듯합니다. 물고기들은 자유롭게 허공을 헤엄치고 접시에는 화사한 꽃이 내려앉았습니다. 연꽃이 진 자리에는 연밥이 남습니다. 다시 싹을 틔워내는 연밥은 세월이 흘러 새로운 인연을 맺는 우리네 인생과도 같습니다.
연밥 안에는 씨앗을 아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작품에서도 표현하듯이 저 안에는 연씨를 머금고 있습니다. 그래 언젠가는 누군가 인연을 만나면은 저 연씨가 다시 하얀 연꽃으로 피어날 수 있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지난 이천십오 년 첫 전시 이후 정운스님이 칠 년 만에 두 번째 도예전을 열고 있습니다. 앙증맞은 고무신과 코끼리, 바구니, 접시 등 스님의 손끝에서 탄생한 각양각색의 도예 작품 팔십여 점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부처님 법을 따라 수행을 하며 순간순간 떠오르는 생각을 도자기에 담아낸 지 이십칠 년, 전법과 포교를 위해 도자기를 빚다 보니 수행은 예술이 됐습니다.
어, 수행이라 하거나 또 이제 절에서 앉아서 기도하는 뭐 자선이나 염불로만 이렇게 국집하는데, 저는 조금 더 폭넓게 시대적인 감각에 맞춰서 어, 그런 생각들을 연꽃에도 좀 부여해보고, 뭐 또 소쿠리에도 좀 한번 부여해보고, 나비에도 한번 부여해보고, 이런 부처님의 팔만대장경의 그 말씀 말씀들을 다양한 색채로 이렇게 옮기고 싶은 그런 생각들이에요.
수행자의 감성으로 빚어낸 다채로운 도자기 작품들은 코로나십구로 지친 이들에게 힐링과 치유의 길로 안내합니다.
마음이 편안해지고 힐링이 되고 치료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코로나가 약간 좀 이제 방역 관계가 조금 느슨해지긴 했지만 한번 집안에만 갇히지 말고 마스크 끼고 나오셔서 어, 작품 하나하나에 마주하면서 마음을 편안히 갖고 힐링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정운스님의 이야기가 있는 도예전은 오는 십일 일까지 서울 인사동 경인미술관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BTN 뉴스 이석호입니다.